안녕하세요. KAIST 물리학과 김준한입니다. 제가 사실 그 질문 챌린지 심사를 했었는데요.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지런하게 올려주신 질-, 어, 올려준 질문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보면서 아, 정말 이런 생각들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고, 이러한 질문을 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일까 되게 궁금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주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연구에 이어지, 연구로 이어진 질문들에 대해서 얘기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제가 풀려고 하는 질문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과학적 도구들을 이용하는지, 여기 우주를 향한 질문에 과학으로 답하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짧게 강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우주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요새 뭐 우주 관심들 많으시죠? 우주항공청도 열었고 KAIST에서도 우주연구원이라는 곳이 곧 문을 열 예정이고, 그래서 우주라는 단어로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다양한 기사들을 여러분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대부분 그 누리호, 한국형 발사, 발사체죠. 그리고 달 탐선, 탐사선인 다누리호라든지 이런 어떤 공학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한 기술에 초점을 맞춘 이야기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우주에 대한 질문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우주는 이런 공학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이러한 기술들을 통해서 더 멀리 봤을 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물음들, 그러니까 조금은 더 자연과학에 가까운, 어, 영역의 이야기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염두에 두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얘기하고 더불어서 제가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 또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우주를 연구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제 직업이 뭘까요? 물리학자 또는 그렇죠. 천문학자라고 하는 게 조금은 더 정확할 겁니다. 근데 천문학자라고 제가 어디 가서 소개를 하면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제가 오월에 태어나서 쌍둥이 자리인데 제 운세 좀 봐주실 수 있나? 뭐 이렇게 질문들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그런 재주는 없습니다. 어, 영어로 이야기하면 점성술이 astrology고 천문학 천체물리학이 astronomy, astrophysics니까 제가 뭔가 그 어떤 개개인의 운명에 대해서 심오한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아쉽게도 그거는 제 영역 밖에, 과학 밖의 이야기라서 그러한 이야기는 오늘 다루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우주에 관해서 궁금한 질문들이 뭐가 있나요? 그 심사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질문들이 나왔던데 또 뭐 우주에 관해 궁금한 거 있어요? 얘기해 보시죠. 네, 여기 앞에 학생. 네, 어떤 게? 오르트 구름이 실제로 존재하냐? 예, 그것도 좋은 질문이고 과학자들이 어, 연구를 하고 있는, 실제로 연구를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들은 아까 보니까 오픈 채팅, 카카오 채팅방이 있던데 거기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 강연이 끝나고 나서 좀 잠깐 이야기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우주에 관해서 질문들이 많을 텐데 저도 가지고 있는 질문들이 많습니다. 제 앞에 그 발표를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슬라이드인데 여기 보면은 밤하늘을 배경으로 뭐 오로라도 보이고 이게 뭐 이상한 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상한 구조물이 이거 뭘까요? 전파망경을 안다. <laughs> 네, 우주선 조정하는 거. 뭐 그런데 쓸, 쓸 수도 있긴 합니다. 어, 예, 그 앞서서 구 교수님께서 느끼셨던 그 놀라운 감정을 제가 여기서 <laughs> 느끼고 있는데요. 어, 학생들 정말 대단하네요. 어, 네, 전파 망원경이고요. 제가 실제로 연구에 사용했고 뭐 지금도 조금은 사용하고 있는 망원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진만 보더라도 다양한 질문들이 떠오를 거예요. 왜 여기 은하수가 보이는지, 그리고 이러한 별들은 왜 색깔이 다른지, 왜 오로라가 보이는지, 도대체 이 위치가 어디길래, 그리고 이 전파 망원경이라는 녀석은 왜 이런 이상한 구조를 띠고 있는지 질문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풀고자 하려는 과학적인 물음들의, 물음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전파 망원경을 왜 쓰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천문학자들이 풀려고 하는 질문들이 제각각입니다. 앞서 우리 앞자리에 앉은 학생이 얘기해 준 것처럼 뭐 오르트 구름이라든지 어, 작게는 태양계 내부, 뭐 지구에 관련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멀리 나가면은 우리 태양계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 또 우리 은하 바깥에 있는 다른 외부 은하들에 대한 질문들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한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질문들이 결국은 제 생각에는 두 가지 어떤 큰 질문으로 우리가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묻고 싶은 궁극적인 질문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결국 우리는, 인간들은 어디서 왔을까? 그리고 우리 인류가 살고 있는 이 공간, 어, 지구, 지구를 포함해서 이 우주라는 공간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나름의 도구들을 이용해서 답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해결하려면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어, 이제 여름철이 지나가니까 이런 굵고 선명한 은하수를 보기는 조금 어려워지는데, 여름철에 기회가 있으면 어, 조금은 도시에서 벗어난 곳에 가면은 이렇게 사진처럼 바-, 선명하게는 안 보입니다. 근데 구름처럼 희뿌연 모양의 은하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이 은하수를 구성하는 하나하나의 밝은 빛들이 다 그 별입니다. 태양과 같은 별이고, 보통 별이라고 하면은 스스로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에너지를 내는, 어, 천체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 은하 안에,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가 속한 우리 은하 안에 별들이 몇 개가 있을까요? 네, 백억 개. 뭐 좋은 답입니다. 그리고 또 추측 있어요? 네, 천삼백만 개. 네, 뭐 굉장히 많은 수겠죠. 그래서 그 별의 수를 측정하는, 예측하는 방법들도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천문학자들 대략 얘기에 따르면 뭐 수천억 개 정도의 별이 있다고 합니다. 조금 더 멀리 나가 볼게요. 앞서 우리 은하를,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은하를 우리 지구에서 봤을 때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수천억 개의 별을 지닌 은하들이 외부에는, 우리 우주에는 수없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어, 처녀자리라고 불리는 어, 별자리를 쳐다본, 우리가 눈에 보이는 빛인 가시광선 영역에서 관측한 사진인데, 어, 여기 희뿌옇게 보이는 천체들 하나하나가 다 은하들입니다. 우리 은하와 비슷한, 그리고 각각의 은하들이 수천억 개 혹은 그 이상이고 이하의 별들을 어, 가지고 있고요. 특히 이 처녀자리 은하단의 한가운데에 보면은 메시에 팔십칠 혹은 엠 팔십칠이라고 불리는 아주 유명한 은하가 있습니다. 혹시 이 은하가 왜 유명한지 아세요? 네, 지나가 볼게요. <laughs> 네, 어, 이 엠 팔십칠 은하가 굉장히 흥미로운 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하나는 이 은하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러니까 앞서서 구 교수님께서는 작은 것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기 위해서 현미경을 쓴다고 했는데, 우리는 천문학자들은 더 큰 것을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망원경을 씁니다. 그리고 그런 대표적인 망원경 중에 하나가 주-, 요즘에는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있지만 예전에 허블 우주 망원경이 있었고요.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이 엠 팔십칠 은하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밝은 빛이 나오는 게 보입니다. 이것은 천문학자들이 제트라고 불리는 현상이고, 은하 중심에서부터 아주 강한 에너지와 물질들이 분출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현상들이 엠 팔십칠 은하에만 흔한 게 아니라 다른 은하들을 살펴봐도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제각각 모습은 다르지만 은하 중심으로부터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나오고 있다. 그 다음으로 당연히 천문학자들이 또 질문을 던져야겠죠. 왜 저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 뭐, 왜, 왜 일어나는 걸까요? 저런 일들이. 추측이 있어요?
편하게 이야기해도 됩니다. 아니면은, 어, 채팅방에다가 답을 올려주시고. 어, 천문학자들이 수십 년간 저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를 살펴봤더니 이게 블랙홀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은하 중심마다 우주에 있는 거의 모든 은하들이 중심에 이런 소위 이야기하는 초대 질량 블랙홀이라고 하는 태양 질량의 수백만 배에서 뭐 수억 배까지, 수천억 배까지 질량이 많이 나가는, 어, 이런 큰 규모의 블랙홀이 있고, 이런 블랙홀에 의해서 강력한 에너지들이 은하들마다 은하 중심으로부터, 어, 분출이 되더라. 이러한 사, 어, 사실들을 밝혀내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이 사진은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죠. 최초의 블랙홀 이미지고, 사건 지평선 망원경 국제공동연구팀이, 어, 전 세계에 있는 전파 망원경을 이용해서, 어, 관측을 해낸 결과였고, 저도, 어, 저 팀의 일부로 역할을 했었고요. 그리고 블랙홀뿐만 있는 게 아니라 은하들의 구조를 살펴보면 상당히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은하도 뭐 수천억 개의 별을 지니고 있고, 별만 있는 게 아니라 별을 만드는 재료인 가스와 먼지들도 있고, 또 우리 지구 같은 행성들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규모의 천체들이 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은하들이 어, 지금까지 알기로는 우주의 역사 동안 백삼십팔억 년 우주 역사 동안 어, 성장과 진화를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은 이런 겁니다. 이 다양한 물질들이 블랙홀 주변을 운동하는 플라즈마부터 시작해서 우리 은하를 이루는 뭐 별과 가스와 먼지와 같은 이런 다양한 물질들이 이 우주 규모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밝혀내고 싶은 게 제 과학적인 질문이에요. 제가 풀고 싶은 과학 연구를 통해서. 그래서 이러한 질문을 풀기 위해서 제가 어떤 수단들을 동원하고 문제 해결을 해 나가는지를 어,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서 우주 규모에서 질-, 물질들이 어떻게 움직일까 하는 질문은 이러한 질문으로 이어져요. 어떠한 관측이 필요할까? 그러니까 앞서 구 교수님에서, 구 교수님께서 그 발표 들려주신 것에서 하는 어떤 생명 현상이라든지 이런 걸 보기 위해선 실험실에서 우리가 원하는 어떤 표본을 만들 수도 있고 표본을, 어, 채집해서 나름의 실험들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우주 규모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은 관측 없이는 밝혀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실험실에서 이런 현상들을 재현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관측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어떠한 관측을 해내야 저런 질문들을 풀 수 있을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천문학자들은 전자기 스펙트럼의 모든 영역을 관측에 활용합니다. 앞서 보여드린 사진은 눈에 보이는 빛은 가시광 영역의 빛으로 은하단을 관측한 사진이지만 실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천체든지 전자기 스펙트럼의 다양한 영역을 사용해서 관측에 사용할 때마다 새로운 물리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돼요. 여기 예시로 나온 건 하나의 은하인데, 은하를 전파에서 관측할 때, 적외선에서 관측할 때, 우리 눈에 보이는 빛인 광학, 가시광선에서 관측할 때, 또 자외선에서 관측할 때, 엑스선으로 관측할 때 서로 다른 물리적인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측들을 종합해서 이 천체 혹은 우리가 관측하려는 대상에 대한 정보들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풀려는 질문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관측을 해내기 위해서 다양한 도구들이 등장을 합니다. 천문학자들의 필수 도구는 망원경이고요. 망원경이 우리 지구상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앞서 허블 우주망원경, 제임스 우주마, 웹 우주망원경을 이야기했지만 또 우주에서 지구 대기권 밖에서 관측을 수행하는 망원경들도 있고요. 심지어 천문학자들이 이런 커다란 풍선을 띄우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지구 대기가 어, 지구 바깥에서 오는 빛을 흡수하는 경우도 있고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있어서 좀 더 정밀한 관측을 위해서는 이런 식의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어, 앞서 시작할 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전파 망원경을 주로 사용하는 전파 천문학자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두 개의 망원경을 제 연구에 이용, 이용합니다. 왼쪽에 있는 건 아문센 스콧 남극점 기지에 있는 남극점 망원경이고요. 이 망원경의 크기가 한 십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오웬스밸리 전파 천문대라는 곳에 있는 역시 한 십 점 사 미터 지름의 전파 망원경입니다. 레이더처럼 생겼죠. 기술도 실제로 비슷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연구를 위해서 저는 관측을 위한 장비를 직접 만드는 일들도 하고, 이렇게 제가 만든 장비를 가지고 제가 궁금한 질문들을 풀기 위해서 과학 연구들을 또 관측들을 해냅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사이트들에 어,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문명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들에 자주 방문을 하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남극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벌써 여섯 번을 남극점에 가서 어, 실제 연구를 하고 관측을 하고 이런 작업들을 어, 수행해 왔습니다. 뭐 사진으로 증명이 되죠. 어, 제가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닐 거예요. 네. 실제로 이게 제가 남극점 망원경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어, 일종의 카메라를 어, 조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 거의 같이 일하던 분들하고 위에서 어, 찍은 사진이고, 어, 이게 아까 십 미터 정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사람들 서 있는 거 보면은 크기가 대략 가늠이 되실 거예요. 여기에 제가 있습니다. 저기 뭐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세요? 어, 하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거를 그냥 제가 외국에 계신 분들에게도 전파를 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제가 이러한 과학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장비를 개발하고 관측을 한다고 했는데, 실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쓰려는 망원경이 굉장히 문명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들에 있기 때문에, 남극이 예인 것처럼. 그래서 남극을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아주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비행기를 타고, 어, 여러분들이 비행기, 어, 타는 일반적인 상업용 비행기를 타고 뉴질랜드까지 가서 뉴질랜드에서 다시 또 남극 대륙까지 이러한 군용 수송기를 타고, 이게 그 수송기 내부인데요. 보는 것처럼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멋진 어떤 빨간 아주 불편한 그물 의자들이 있고, 이러한 비행기를 타고 수송기를 타고 한 여덟 시간 정도를 가면 남극 대륙에 닿을 수 있고, 남극 대륙 끝에서 또 한 세 시간 반 정도를 사-, 저, 비행기를 타고 아주 남극점까지 닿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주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저는 제 질문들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운이 좋으면 이렇게 남극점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건 제 모습이고요. 어, Geographic South Pole, 지리학적 남극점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망원경이 이 지리학적 남극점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닿을 수 있는 거리예요. 영상 한번 보실게요. 제가 실제 작업하는 모습이고요. 여기에 제가 열심히 뭔가 장비를 위로 올리고 있고, 남반구의 여름, 그러니까 북반구에는 겨울일 때 저기 가더라도 영하 한 사십 도, 오십 도 이렇게 됩니다. 어, 그러한 상황에서 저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추운 환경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하고 같이. 어때요? 멋있어 보이나요? 아니면 힘들어 보이나요? 네, 질문을 해결하는 과정이 쉽지만 않습니다. 네. 슬라이드로 돌아가 볼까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어, 과학, 제가 가지고 있는 질문을 해결하기 위한 작업들을 하고, 저 망원경 위에 올라가서 제가 설치했던 작업이 뭐냐면요. 여기 보이는 것 같은 이게 도저히 카메라라고는 상상하기 어렵겠지만 실제 카메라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빛이 아니라 전파 영역의 빛을 관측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상한 모습을 띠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이렇게 금색으로 도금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 카메라에 발생하는 잡음을 아주 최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체 어, 장비를 절대 온도 사 도까지 냉각을 해서 쓰기도 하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부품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품들을 천문학자들이 직접 설계하고, 어, 시뮬레이션을 하고 또 가공을 하고 조립을 해서 시험을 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과정을 거쳐서 열심히 이제 논문들을 쓰게 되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최초의 블랙홀 관측을 이뤄냈던 관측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데이터를 얻고 있는데, 이러한 자료들을 분석해서 논문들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어, 과학자들이, 천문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습니다. 우리의 어떤 질문 해결 과정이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어려워 보이죠? 그래서 항상 쉽지만 않아요. 어, 질문을, 좋은 질문을 하는 것도 좋지만 또 중요한 거는 좋은 질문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을 어떻게 푸는지 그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저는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앞서 보여드린 사진입니다. 뒤로 처녀자리 은하단 여러 개의 은하들이 펼쳐져 있고, 그리고 이러한 은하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이라는 물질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하나로 중력적으로 묶여져 있고, 각각의 은하에서는 아주 강력한 에너지인 제트의 분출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런 제트의 분출은 가운데 있는 블랙홀의 영향에 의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주 이렇게 복잡한 시스템이 돌아가는 상황을 우주적인 규모에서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구 도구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천문학적인 질문들에 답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천문학이라는 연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천문학 분야에서 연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일반적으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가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측 기기를 만들고 우리가 관측하려는 대상을 조금 더 자세히 정밀하게 보기 위한 기기들을 만들기 위한 연구들을 하고요. 여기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사-, 그림이 나와 있는데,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같은 혹은 다른 전파 망원경이라든지 전자기파 영역의 어떤 영역의 빛이라도 관측할 수 있는 다양한 관측 기술들을 이용해서 우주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을 우리가 어, 자세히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측 기기 연구와 관측 연구가 동시에 이루어지고요. 또 천문학에서는 이론 연구들도 많이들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리적인 법칙들, 뭐 뉴턴 역학부터 시작해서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 그 이상의 어떤 다양한 물리적인 수학적인 기술들을 통해서 천문, 천체 현상들을 어떻게 우리가, 어, 묘사할 수 있을지, 정확하게 수학적으로 기술할 수 있을지를 연구하고, 그 와중에서 이 관측들을, 이런 이론들을 가지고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있을지, 혹은 우리가 보고 있는 관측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새로운 이론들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영역이 종합적으로 서로 상호작용을 주고받으면서 연구가 발전을 하고 있고요. 이런 방식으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커다란 질문, 우린 어디에서 왔을까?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라는 질문에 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질문 챌린지에 올려준 질문들 중에서도 우주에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고, 여러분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질문을 끊임없이 여러분 각자의 질문 챌린지를 끊임없이 이어나가면서 어, 여러분들 중 일부는 또 훌륭한 과학자가 돼서 저와 같이 연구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